우리는 민주주의와 인권을 옹호하는 세계 시민의 일원으로서 군부 쿠데타 세력들의 무시무시한 폭압에도 굴하지 않고 인간의 존엄과 민주사회를 위해 투쟁하는 미얀마 민중들에게 강력한 연대와 지지를 보낸다. 아울러 대한민국을 넘어 전 세계 시민들이 미얀마의 자유, 인권, 평화와 민주주의 회복을 위해 함께 마음을 모아 연대할 것을 호소한다.
하나, 우리는
미얀마의 민주화 투쟁을 적극 지지한다.
하나,
미얀마 군부는 시민 학살을 즉각 중단하라.
하나,
더 이상 민중을 죽이지 마라.
하나,
권력 유지를 위해 시민을 학살하는 만행을 즉각 중단하라.
우리는
혹독한 고난을 겪고 있는 미얀마의 따뜻한 평화가 오기를 희망한다.
미얀마 민주화 지지선언. 미얀마는 쿠데타와 독재 정치가 반복된 역사를 가지고 있는 나라이다. 미얀마는 아, 미얀마 군부는 민주화 운동을 주도해온 민주주의의 단체가 총선에서 승리하자 이천이십일 년 이월 일일 총선 결과를 받아들이지 않고 쿠데타를 일으켰다. 그러나 대다수 민단 정당과 시민들은 군부의 헌법 정치 파괴에 강력히 저항하면서 독재 정권에 반대하는 시위를 이어갔다. 미얀마 사람들은 이천이십일 년 이월 이십이일의 시위를 이이이이이이 혁명이라고 불렀다.
광명 와이엠씨에이 볍씨학교 청소년들은 미얀마 쿠데타를 일으킨 군부가 부정한 행위를 저질렀다고 생각한다. 또한 미얀마 군부가 시위를 무력으로 진압하는 것은 폭력행위에 해당한다. 어떠한 경우에도 평화적이고 민주주의인 방법으로 정치를 해야 한다. 우리 미얀마 평화 시위를 무력으로 진압한 군부에 반대하고 이이이이이 혁명의 희생자분들을 기억하고 추모하고자 한다. 이번 평화 시위를 통해 다시는 군부가 정권을 잡지 않았으면 좋겠다. 민주적인 절차를 밟아 새로운 민주정부가 들어서기를 바란다. 하루빨리 미얀마 군부가 무력 진압을 멈추고 미얀마 사회에 민주주의와 평화가 찾아오기를 바란다.
지금 미얀마 시민들은 사회 각지에서 평화 시위와 총파업을 통해 미얀마 군부에 강력히 저항하고 있다. 국내뿐 아니라 국제적으로도 많은 도움과 연대가 필요한 상황이다. 그러니 우리는 미얀마 독재 정권에 반대하며 미얀마 시민과 연대하여 민주화를 지지하고자 한다.
우리나라도 민주화를 이뤄내기 위해 광주 오일팔 민주화 운동 같은 많은 시민들의 노력과 희생이 있었다. 그 결과로 민주화를 이뤄냈다. 미얀마에도 민주화가 이뤄지기 위해 독재 정권이 무너질 때까지 세계 시민 모두가 미얀마에 관심을 가지고 연대하기를 바란다. 이천이십일 년 사월 삼 일 볍씨학교 청소년 가족. 하나, 둘, 셋.
네, 고맙습니다.
일단 그 미얀마 상황에 대해서 간단하게 말씀드리고, 현재 상황에 대해서 간단하게 말씀드리고, 그리고 저희가 이제 그 우리 이제 저희 미얀마 분들하고 같이 이 민주주의 네트워크를 하는데, 저희가 이제 한국 국민들한테 되게 고마운 게 되게 많아요. 그런 말씀도 좀 드리겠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이월 일일 군사 반란군에 의해 미얀마에 쿠데타가 발생하고 오늘로써 시민 저항이 육십이 일째입니다. 미얀마 현지 소식에 따르면은 쿠데타 육십이 일 동안 군대와 경찰에 의해 학살된 민간인은 모두 육백이십 명입니다. 또 체포되거나 구금되거나 행방불명된 사람들은 지금 삼천 명이 넘어갑니다. 하지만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이는 공식적으로 밝혀진 인명피해고요. 군사쿠데타 세력에게 비밀리에 잡혀간, 그리고 그 후에 돌아오지 않은 사람까지 한다면 그 수는 어마어마할 것이라는 것을 저희는 다 잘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미얀마 국민들은 이렇게 많은 희생자들이 발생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불법적인 군사 쿠데타에 반대하고 그들에게 협조하는, 협조하지 않는 시민들과 공무원들을 이렇게 학살에 가까운 저들의 무차별적인 총탄 세례도 두려워하지 않는 오늘도 목숨을 건 평화적인 시위와 시민 불복종 운동 등의 비폭력적인 저항을 우리는 미얀마에서 지금 시민들은 이어가고 있습니다. 많은 세계 시민들이 미얀마 국민들의 반쿠데타 민주화 투쟁을 지지해주고 계시지만 특히 대한민국과 또 대한민국의 국민들은 문재인 대통령님과 총리님을 비롯한 여야와 또 뭐 진보, 보수 그리고 지역을 막론하고 한마음 한뜻으로 군부 쿠데타 반란 세력에 맞서 가열차게 투쟁하고 있는 저희 미얀마 국민들을 지지해주시고 응원해주고 계십니다. 이렇듯 우리 또 박승원 광명시장님과 또 광명시민들을 비롯한 많은 대한민국 국민들이 미얀마 시위에 관심을 가지고 있는 이유는요, 지금 미얀마의 상황이 우리가 겪었던 오일팔 민주화 운동과 너무나 닮았기 때문인 것 같습니다. 마치 사십 년 전 광주의 그 악몽이 긴 시간을 터널을 지나서 미얀마에서 되풀이되는 이런 기시감을 느끼시는 분들 많으실 겁니다. 군사쿠데타 이후 시민들의 민주화 시위가 격렬해지면서요, 그 위기감을 느낀 군부가 이 군, 쿠데타 세력들이 더 대검을 장착하고 또 기관총까지 쏘고 또 전투기까지 동원해서 자국의 국민들을 갖다 학살하는 이런 그런 살육에도 연일 벌어지는 이 장엄한 저항의 물결이요, 저희 오일팔 광주의 시민들하고 너무 많이 닮았습니다. 그래서 또한 미얀마 군사쿠데타 반란 세력의 그 비무장 시위대에 대한 폭력 진압은 광주에서도 마찬가지로 정권을 장악하기 위해서 무지하게 지금 계속 진행되고 있는 상황이고요.